학교에 걸어가고 있어요. 이번 주 월요일부터 매일 아침 11시에 영어 프로그램을 시작했는데요. 동네에 딱 하나 있는 컬리지까지 집에서 한 10분 정도 걸어가면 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날이 좋은데 저는 학교에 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한 손에는 책을 들고 있고요. 이렇게 언덕길을 올라가면 학교까지 갈 수 있어요. 가는 길에 오른쪽 옆에를 보면 동네에 딱 하나 있는 종합병원이 있어요. 그래서 내년에 간호 프로그램을 다시 듣고 졸업하게 되면 언젠간 저 병원에서 한번 일해보고 싶어요. 가다 보면 이렇게 왼쪽에 엄청나게 큰 잔디가 깔려있는 공원이 있고요. 그리고 앞쪽으로 보이는 저기 나무들이 있는 곳엔 골프 코스, 야외 골프장이 있어요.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학교 안에 틀어박혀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게 좀 아깝고 억울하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죠 뭐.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가 바로 야외 골프장이에요. 그리고 저는 위로 끝까지 언덕길을 올라가야 돼요. 생각보다 책이 엄청 무거워요. 들고 다니는 게 좀 힘든데 그래도 어쩔 수 없죠 뭐. 너무 예뻐요. 학교에 거의 다 왔고요. 여기 왼쪽 건물이 제가 다니는, 그리고 제가 나중에도 계속 다니게 될 학교예요. 언덕길까지 올라오는데 해가 너무 쨍쨍이라 진짜 땀이 쫄쫄 나요. 그래도 오늘도요 학교까지 잘 도착했습니다. 여기가 제가 다니는 저희 동네에 있는 컬리지고요. 한 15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매일 아침 11시부터 저녁 5시까지 수업을 듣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도 빠지지 않고 수업 들으러 대학교에 왔어요.
Good morning.
음.